자, 삼양식품이 지금 이제 좀 상승 많이 했다가 어, 좀 다시 하락을 좀 하는 느낌이 있는데, 우선은 이제 삼양식품이 이제 어차피 지금 물량 소화가 이루어져야 될 구간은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이제 지금 차트 분배상이 보면은 물량 소화가 이루어져야 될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항상 한 번 더 이제 우리가 추가로 매수해야 된다는 생각 위에서 지금 현재 여기 가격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 한 십오만 원 선에서 혹은 십사만 원 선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돼요. 우선은 이제 이십삼 년에 이제 상반기에 삼양식품을 보면은 매출액이 일단은 이제 지금까지 오천삼백억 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쌓여 있는 게 상반기만요. 영업이익이 한 육백칠십구억 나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해외 쪽에 어, 해외 쪽의 매출액도 계속 올라가고 법인 간의 연결 조정분 반영이 좀 이제 차이가 나죠. 그래서 수출, 실제로 수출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결국은 지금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해외 나라들이 삼양식품의 이제 이 가공품들을 정말로 좋아한다는 거예요. 특히 불닭볶음면 뭐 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지금 이제 특히 미국의 물류 대란 이후에 안전재고로 좀 출고를 했죠. 그래서 좀 고성장 추세를 계속했었고, 라면, 이 라면이 엄청 라면 여러분들, 라면 쪽이. 그래서 이 삼양의 라면 많잖아요, 여러분들. 무슨 아무튼 삼양식품의 상반기가 이제 우리, 우리 내수 라면 시장 점유율도 이제 십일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했고, 이제 해외도 마찬가지고, 생산 방식 자체를 원래 직접 제조를 하다가 이제 위탁으로 맡겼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비용면도 이제 처리하기 편하고 이제 빠르고, 이제 말 그대로 설비 투자를 이제 할 돈을 매주 맡겨버리면은 얘들은 이제 마케팅 쪽에만 그 돈을 쏟아버리면은 더 잘 된다는 거예요. 또 이제 제주우유도 매각하고 프리미엄 유가공 이제 브랜드도 이제 나오고 식물성 건강 브랜드 같이 런칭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삼양식품이 펀더멘탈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얘는 이십만 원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녀석이에요. 특히 또 하반기 매출도 지금도 훨씬 더 잘 나오겠죠. 오천오백억 이상 거의 한 육천억 가까이 나온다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매출 일조 돌파했죠. 자, 그리고 영업이익이 또 이제 육백에서 칠백억 사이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번 연도만 천오백억의 영업이익이 나온다 하면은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식품이 현금 장사하는 녀석들인데 이 value는 절대 설명이 안 돼요. 더 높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하반기 대형마트 쪽도 확실히 이제 입점도 되고, 이제 미국 법인도 이제 매출 발생이 하반기 쪽에 쭉쭉쭉 계속 고성장 될 거고, 그러니까 전망 자체가 너무나도 지금 우상향 이렇게 그리고 있어요. 진짜 전망이 그냥 이렇게 계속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거는 당연히 주가도 이렇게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정을 좀 일어나고 분명히 좀 빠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추가 매수를 한번 더 해서 그대로 여기 만약에 여기 매수를 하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매수를 생각하시면 되고, 혹은 또 이제 근데 문제는 여기서 또 튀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장도 지금 불안정하고 확실히 장이 너무 불안정해요.
뭐 중국의 부동산 이제 기업들을 뭐 파산 얘기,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뭐 이제 좀 확실히 장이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럴 때일수록 이 좀 우리 의식주의 필수적인 이제 식이죠. 이 식품주가 엄청 뛰어요. 사료주보다 식품주가 엄청 뛰는 거죠. 아무튼 뭐 음식료 업종의 최선호주로 이제는 삼양식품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들 착각하시는 게 주식이라는 게 좀 이제 쉽게 하면은 쉬워요. 어, 정말. 근데 어렵게 하면요, 어렵습니다. 정말. 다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게 함정이란 거예요. 이게 함정. 함정이란 거죠. 다들 뭐 생각이 너무 많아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 영상도 영상이지만은 뭐 좀 저와 함께 여러분들 소통을 같이 하면서 좀 같이 주식을 매매해 보시는 게 어떤가 해가지고 또 그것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또 유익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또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어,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 놨고 여기서 저와 함께 이제 매수매도 하면서 같이 어 좀 이제 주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거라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자, 카톡방 어 들어온 법 간단히 설명만 드릴게요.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있겠죠. 여기에 간단히 이제 삼양이라고 어, 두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셔도 되고, 전화번호 오픈이 꺼려지신 분들은 위에 있는 어, 제 카톡 아이디 올려놨어요. 카톡으로 이제 카톡 주셔도 돼요. 삼양이라고 위에 제 카톡 아이디니까 이쪽에 어, 삼양이라고 카톡 주셔도 되고, 혹은 동영상 설명란에 제가 카톡 링크 넣어놨습니다. 카톡 아이디도 좀 이제 오픈이 꺼려지신 분들은 카톡 여기 설명란에 저에게 간단히 저 이렇게 말 걸어주시면은 제가 바로 또 초대 링크 드리면 되니까. 그리고 텔레그램 링크도 달아놨어요. 제가 텔레그램도 같이 운영 중인데 여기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드려요. 텔레그램에서 어 주식 시장 자체에 대한 이제 좀 흐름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알려드리기 때문에 꼭 와셔서 많은 이제 정보를 받아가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웬만하면은 어 카톡방에 어 다들 들어와 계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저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같이 주식을 하시면서 돈을 이제 주식으로 우리가 돈을 버는 게 목적인데 이 돈을 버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빨리 배우셔야 된다. 그래서 다들 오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분이 어, 한 말들이 삼 일 정도 있다 보면은 주식이 이렇게 쉬운 거였나 다들 어, 하세요. 그래서 다들 여러분들 들어와서 많이들 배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께 정말로 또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뭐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주식이 어, 좀 힘들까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어, 살까? 말까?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정말로 진짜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어, 팔아야겠다, 어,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뭐 부지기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이라고 저는 말을 하고 싶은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이 판단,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아, 내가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어, 수익을 어, 좀 낼 수 있을까? 좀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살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요. 이런 일들이 정말로 잘 벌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큰 금액을 주고 아, 이거 내가 어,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어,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좀 샀는데, 많이 샀는데 이렇게 오르는 것 같으면서도 훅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아, 이건 내가 모르겠다. 그래서 조금만 샀어요. 그런데 이런 거는 정말 잘 가요. 내일 또 언제 오르나 뭐 시간만 보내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것도 매수해 볼 수도 없고 답답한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특히 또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셀트리온 많이들 샀잖아요, 옛날에. 근데 어떻게 됐어요? 다 박살났죠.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또 다 좋은 거라고 해요. 뭐 삼 프로, 어, 뭐 티비, 뭐 매일경제 티비, 뭐 이데일리 다 좋은 거라고 해요. 다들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것도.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어, 좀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올라주고 그게 또 수익이 나야 재밌어요. 이 재미도 무슨 재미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맨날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맞다, 뭐 어떤 사람의 방향이 뭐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뭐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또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 정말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는 딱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것만 준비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좀 단기적으로 제가 또 여러분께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뭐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진짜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어, 이런 생각이 딱 들었다는 거죠. 자, 일주일 뒤에 어, 좀 상승할 테마를 좀 미리 선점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고 중요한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뭐 수익 나겠죠. 하지만 손해가 날 때 더 크게 손해가 나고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린다는 거예요. 혹은 제자리던가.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면 주식 투자는 의미가 없어요. 재미도 없고. 근데 제가 하는 이 테마주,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요, 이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어, 정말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면은 수익으로 오고 수익이 제대로 벌어져요. 그러니까 안전하면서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투자했던 금액으로 일억도 만들어보고 또 일억 만들면 십억도 금방 만들어요. 이게 이렇게 재산의 부를 좀 쌓아가면서 내 집 마련도 하고 뭐 외제차 타시면서 명품도 사고 싶을 때 사고 이런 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부를 또 축적해서 자녀분들에게 이제 내가 해왔던 고생들을 하게 하지 말아야지 어, 생각들을 다들 하고 계실 겁니다. 혹은 부모님께 나를 또 키우면서 고생 많이들 하셨는데 이제는 또 내가 벌어서 편안한 어, 노후 어, 보내게 해드려야지 이런 생각들을 다들 하실 건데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저와 함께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좀 나고 있어요. 예, 미리 테마를 이제 깔아놓으면은 돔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이제 단기적 종목들로 좀 잡아드렸어요. 이 보시면은 뭐 새로닉스, 윈텍, 뭐 이제 뭐 코스모화학도 있고 한주메탈 뭐 이런 것들을 뭐 수익자로는 너무나도 많아요, 진짜. 근데 이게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것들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다. 제가 처음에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오십만 원에서 이 백만 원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소액이라는 건데 왜냐면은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은데 남들 말 듣고 다른 사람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 작게 시작해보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소액으로 뭐 이렇게 종목을 제가 드린 거를 한번 잡아보시면은 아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오십만 원, 백만 원 어, 이렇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다 보면은 자신감이란 게 생겨요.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시드를 좀 늘려서 어, 다시 하면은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요 금방 백만 원으로 일억도 만들어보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뭐 이런 것들을 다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복리의 마법, 복리의 마법을 느끼어 보셔야 된다. 그래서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테마 종목으로 한 종목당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 이 카톡방에 어, 들어오신 방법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상단에 어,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 이제 간단하게 어, 단톡방, 어, 단톡방 들어오고 싶다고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적어서 어, 저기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톡방 링크 드릴 거고, 전화번호 오픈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가 카톡 아이디도 같이 올려놨어요. 카톡 아이디에 어, 추가해서 저에게 카톡 주셔도 돼요. 카톡으로 단톡방이라고 해주시면은 저희가 어, 바로 링크 드릴 거고, 그래서 이렇게 카톡으로 주셔도 된다. 그리고 이것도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설명란에 제가 카톡방 링크 넣어놨습니다. 그쪽으로 저에게 말씀을 걸어주셔도 제가 바로 답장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텔레그램 링크도 어 제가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에요. 주식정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셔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함께 체크를 하셔서 이제 카톡방과 이제 텔레그램 방 둘 다 들어오신 분들 저는 정말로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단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에게 어 물어도 보시고 뭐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정말로 여러분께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는 매일 또 언제 오르지 하면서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정말 안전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착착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일억, 십억 이런 거 시간이 다 해결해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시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상단 제 어, 전화번호에 이제 단톡방이라고 글자 적어서 문자 남기셔도 되고, 어, 전화번호 오픈하기 싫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카톡 아이디 올려놨으니까 카톡으로 저에게 카톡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것도 싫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제가 저에게 대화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쪽으로 바로 저에게 카톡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니까 이 방은 이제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 이런 게 어, 드린 게 아니라 주식 정보 공유방이에요. 말 그대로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 파악하시면서 정보 얻는 방이기 때문에 어, 꼭 도, 웬만하면 들어오시길 바라겠고, 어, 카톡방에서는 제가 이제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많이 드리니까 꼭 카톡방에 들어오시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어, 그럼 모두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